요거를 전개해보자. 요거 1 플러스 x의 n제곱을 전개할 겁니다. 그러면 처음에요, 얘를 빵 개 뽑고 그 다음에 한 개 뽑고 두 개 뽑고 세 개 뽑고 이렇게 갈 거야. 최종적으로 얘는 n개까지 뽑을 거야. 얘를 만약에 5개 뽑았다. 그럼 얘는 n-5개를 뽑을 거야. 근데 1은 몇 개를 뽑아도 1이야. 그러니까 요걸 전개하면은 어떻게 되냐면 nc0가 될 거고, 봐봐요. 이렇게 먼저 보여드릴까요? a 플러스 b의 n제곱을 하면 처음에 nc0가 되고요. b를 n제곱 한 거야. 여기에는요, 앞에는 뭐가 빠져 있냐면 a를 빵개, b를 n개 플러스 nc1이야. 아, a를 1개, b를 n-1개, nc2야, a가 2개고 b가 n-2개, 이런 식으로 가는 거잖아. ncn입니다. a를 n개, b를 빵개, 0부터 n개까지 이렇게, 그죠? 이것도 저 모양이랑 좀 거꾸로 했다. 이렇게 a를 먼저 뽑을게요. B의 개수를 기준으로 보자. B를 처음에 0개 뽑아. NC0이야. 그럼 A를 n개, B를 빵개. 근데 B를 빵개 뽑았으면은 1이야. 플러스 NC1이야. 그러면은 B가 1개니까 A는 n-1개. NC2야. B가 2개면 A는 n-2개. 이렇게. NCN이야. B가 n개면 A는 빵개인데 얘는 1이고. 요거를 저쪽 위쪽에서 A에다가 1을 집어넣고 X에다 B 집어넣은 거야. 지금 B에다 X를 집어넣은 거야. 이렇게. 그러면 NC0입니다. X를 빵개 뽑았고 플러스 NC1이야 X 플러스 NC2야 X제곱 플러스 NC3야 X세제곱 NC4야 X4제곱 NCN이야 X의 N제곱 이렇게 됐어. 가운데 1을 뽑은 거는 안 써준 겁니다. 여기에 1에 n-3제곱, 1에 n-4제곱 이거 쓸 필요가 없잖아. 그냥 1이니까. 그렇게 들어간 거야. 그러면 우리 이거 봐봐라. A 플러스 이렇게 말하니까 x 플러스 2의 제곱은 x제곱 플러스 4x 플러스 4 이렇게 되는데 이게 무슨 식이죠? 항등식이야. 이거는. 방정식이 아니라 항등식이라고. x에 무슨 수, 어떠한 수를 집어넣어도 다 성립한다고. 그래서 저기다가요, x에다가 1을 대입했어.
X에다 1을 대입하면 뭐가 되냐면 여기는 2의 n제곱이 되고요. 여기는 nc0, nc1에 여기 1 들어가는 거고 nc2에 여기 1 들어가는 거고 nc3야, nc4야, ncn이야, 1의 n제곱이 이렇게 되겠죠. 아, 요게 이제 하나의 식이 나오는 거야. nc0 더하기 nc1 더하기 nc2 더하기 nc3 더하기 해서 ncn까지 더한 것이 2의 n제곱이다. 이런 얘기야. 그러니까 이거는요, 이 파스칼 삼각형에서요, 이렇게 더하면, 이렇게 더하면, 이렇게 더하면 이것들이 다 2의 n제곱이 나오는 거야. 2의 1제곱, 2의 2제곱, 2의 3제곱, 2의 4제곱 이런 식으로 나온다고. 그 다음에 x에다가 마이너스 1을 대입해 볼게요. 마이너스 1 대입하면 0이 됩니다. 마이너스를 대입하면은요, 이게 홀수 차일 때는 마이너스 1이고 짝수 차일 때는 플러스 1이 되고 홀수 차일 때는 다시 마이너스 1이 되는 모양이니까 마이너스 nc1이야 플러스 nc2야 마이너스 nc3야 플러스 nc4야 마이너스 쭉 가다가 n이 짝수면 플러스 ncn, 홀수면 마이너스 ncn으로 끝날 거야. 그러면요, 이 두 개씩을 더하면 좌변은요 2의 n제곱이 되고요. 이게 지금 이게 없어지잖아. 더하면 홀수차가 다 없어져. nc0, nc2, nc4, ncn, 물론 nc6 해서 n이 짝수라면 ncn 이렇게 끝날 건데 두 개씩이 되는 거죠. 이렇게 두 개씩. 그죠? 아, 따라서 nc0, nc2, nc4 해서 ncn까지 n이 짝수라면 이렇게 짝수 번째만 더하면 뭐가 되냐면 요거를 양변을 2로 나눈 거잖아. 그럼 얘는 뭐가 되는 거야? 2의 n제곱을 2로 나누니까 이거 2의 1제곱이니까 이게 n-1제곱 이렇게 되는 거라고. 2의 10제곱을 나누면은 2의 9제곱이 되잖아. 2로 나누면. 이번에는요, 얘를 빼봤어. 빼봤더니 역시 2의 n제곱인데 빼면은 이게 짝수가 없어지죠. 이게 홀수, 짝수가 없어지고 홀수가 두 배씩 되는 거죠. 그래서 nc1, nc3, nc5 이렇게 됩니다. 홀수만 남아. 이렇게 이게 홀수라고 가정합니다. 여기선 또. 그러니까 nc1, nc3, nc5 해서 ncn 이게 홀수까지 하면은 이것도 역시 2의 n-1 이렇게 된다는 얘기야. 반으로 나눈 겁니다.
그러니까 요거를 기억하시는 거야, 요거를. 그리고 이것도 봐봐라. 예를 들어서 OC0, OC1, OC2, OC3, OC4, OC5 이렇게 돼 있다면 얘랑 얘랑은 어때요? 똑같죠? 그 다음에 OC1이랑 OC4 똑같죠? OC2랑 OC3도 똑같죠? 그러니까 요 앞에 거 절반만 더해도 2의 n-1이 되는 거야. 왜? 이거 전체는 2의 5제곱이니까. 여기 뒤에 것만도 2의 5-1제곱, 4제곱 이렇게 되는 거라고. 이거를 잘 모르겠으면 한 10번 쳐다보고 그래도 안 되면 한 5번 써봐. 그러면 돼. 자기 손으로 써보면 된다고, 써보면. 얘는 몇이 될까요? 7C0, 7C1, 7C2, 7C3 해가지고 7C7까지 다 더했어. 이 얘기야, 이 얘기 지금. 뭐가 돼요? 2의 7제곱 이렇게 된다는 얘기야. 얘를 구해야 되는데 얘는요. 이게 지금 1, 2, 3, 4 해가지고 20C, 20까지 있는데 앞에 뭐가 없니? 20C 제로가 없죠. 그쵸? 그 모양인데 봐봐. 얘를요. 1 플러스 x의 20제곱을 한번 해볼게. 그럼 어떻게 되냐면요. 20C 0, 20C1, 20C2야 x제곱, 20C3야 x세제곱, 20C 20이야 x의 20제곱 이렇게 되겠죠. 근데 지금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이거 마이너스죠. 그러니까 뭐야? 플러스 마이너스, 원래 홀수 번째에 마이너스가 있어야 되잖아. 근데 지금 짝수 번째에 마이너스가 있네? 어쨌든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같다라는 얘기는 마이너스 1을 대입한 거라고. 여기 x에다 마이너스 1을 집어넣으시면 여기는 0이 됩니다. 마이너스 20C1 플러스 20C2 마이너스 20C3 플러스 20C4 마이너스 이렇게 나오다가 얘는 짝수 제곱이니까 플러스 20C20 이렇게 나와.
근데 비교해봐, 이거랑. 이 모양이 나오려면 이 식에다가 뭐를 하면 되겠어? 마이너스 1을 곱해주면 되겠죠? 부호가 반대니까. 그래서 여기다 양변에 마이너스 1을 곱했어. 그리고 여기는 그냥 0이고요. 얘는요, 마이너스 20, 마이너스 20C 0 이렇게 되고요. 얘는 이제 플러스 20C1, 마이너스 20C2, 플러스 20C3, 마이너스 20C4, 플러스 쭉 가셔서 마이너스 20C20 이렇게 됐잖아? 이제 내가 구하는 모양이 얘가 뭐냐면 얘를 구하라는 얘기야. 얘를. 이게 1이잖아? 이게 마이너스 1이니까 이쪽으로 넘어가면 아, 1은 하고 이렇게 나오는 거야. 요 놈이 128이 돼야 된대. 봐봐. ENC0, ENC1, ENC2, ENC3, 4, 5, 6 해가지고 2n까지 가면 2의 2n제곱이야. 이게 지금 NC0부터 NCN까지 오면 2의 n제곱이라고 했죠. ENC0부터 ENC2n까지 가면은 2의 2n제곱인데요. 짝수 번째만 있으면 어떻게 된다 그랬어? 절반이라 그랬죠. 2의 2n제곱의 절반이니까 2의 2n제곱을 나누기 2 한 거야. 그러니까 이게 지수법칙이 뭐냐면 2의 2n- 이렇게 되는 거잖아. 얘가 128이래. 128 2의 7제곱 맞나요? 그러면 아, 2n-1이 7이니까 2n은 8이 되고 따라서 n은 4 이렇게. 얘는 지금 홀수 번째만 가고 있네요. 그쵸? 1, 3, 5, 7, 9. 1, 3, 5, 7, 9인데 어? 하나 더 있어야 되죠? 여기까지. 여기까지 있으면 이게 뭐가 되냐면 2의 11제곱 마이너스 1이 되는 거라고. 그러면 내가 구하는 게 이거잖아요, 지금. 그럼 이거에다가 플러스 11C 11이 1이죠. 이거 2의 10제곱이죠. 그러면 얘는 2의 10제곱이 몇이야? 1024고 거기다 1 빼주니까 1023 이렇게 되는 거죠. 11의 10제곱을요 100으로 나눈 나머지를 구하래. 11의 10제곱을 할 수도 없고요. 그걸 다시 100으로 나눈, 아, 감이 안 와. 근데 이런 문제를요, 우리가 이항정리를 통해서 풀 수 있다는 얘기야. 어떻게 푸는지 봐봐요. 얘를요, 1 플러스 10의 10제곱이라고 보는 거야.
그러면 11의 10제곱 맞죠? 아까 우리 연습한 게 뭐냐면요. 1 플러스 x의 10제곱 이걸 연습했어. 그래서 요 x자리에 10을 집어넣은 건데 그럼 이건 어떻게 되냐면 일단은 10c0가 되고요. 플러스 10c1의 x니까 여기가 10, 10c2의 10의 제곱, 10c3의 10의 세제곱 쭉 가셔서 10c10의 10의 10제곱 이렇게 될 거야. 그죠? 따라오고 있니? 그러면 얘는 몇이야? 1이야. 얘는 10이고 얘는 10이니까 얘는 10 곱하기 10이고요. 얘는 뭔지 모르지만 10c2 곱하기 10의 제곱이 있고요. 얘도 뭔지는 모르지만 10c3에다가 10의 제곱 곱하기 10 뭐 이런 식으로 돼 있어. 무슨 말을 하려고 얘를 노란색으로 썼냐면 이 안에 10의 제곱 있고요. 이 안에도 10의 제곱 있고요. 여기도 10의 제곱에다 10의 8, 10의 제곱이 다 있다란 얘기죠. 곱해져 있다란 얘기야. 그 말은 여기는 전부 다 10의 제곱, 즉 100으로 나누어 떨어지는 수란 얘기야. 그러면 얘도 100이니까 아, 결국 나머지는 몇이야? 1이다 이런 얘기라고. 요 과정 이해되나요 지금? 봐봐. 어떤 수가 있는데요. 1 더하기 4 더하기 4의 제곱 더하기 4의 세제곱 더하기 4의 4제곱 더하기 4의 5제곱 이렇게 돼 있어. 이 수를 4로 나누면 나머지가 몇이야? 어차피 얘는 4로 나눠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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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눠주니까 나머지는 1일 거라고 그냥. 그럼 이렇게 해볼게요. 이렇게 어떤 수가 있는데요. 1 더하기 2 더하기 이렇게 있는데 이거를 4로 나눈 나머지를 구하래. 그럼 이걸 다 계산할 게 아니라 아, 얘는 4로 나눠 떨어지는 수니까 필요 없어. 얘도 나눠져, 얘도 나눠져, 얘도 나눠져, 얘도 나눠지니까 아, 결국은 나머지가 뭐겠어? 3이겠지. 그렇게 들어간 거야. 그럼 봐봐. 그 밑에도 21의 10제곱을 400으로 나눈대. 21의 10제곱을요 400으로 나눈 나머지를 구하시오. 그러면 마찬가지로 얘도 1 플러스 20의 10제곱을 하자고.
그러면 10C0 플러스 10C1에 곱하기 20, 10C2에 20의 제곱, 보세요. 딱 보여야 돼. 10C3에 20의 세제곱 쭉 가셔서 10C10에 20에 20, 10제곱 이렇게까지 오죠. 그럼 이 400이라는 놈은 20의 제곱이거든. 그러니까 얘 400으로 나눠져. 얘부터는 다 400으로 나눠지는 수야. 그러니까 몫이 중요하다면 나눠야겠지만 몫은 필요 없거든. 나머지만 구해야 되니까. 그럼 얘는 1이고 더하기 얘는 10이고 20이고 그러니까 10 곱하기 20이니까 200. 플러스 여기에 있는 수는 다 400의 배수. 400으로 나눠지는 수. 아, 따라서 21을 400으로 나누면 나머지는 몇이야? 201이 된다. 이런 얘기야.